방탄소년단 지민의 With You가 빌보드 차트와 스포티파이에서 연일 신기록 행진을 이어가며 인기다. 미국 빌보드 차트 발표에 따르면 지민의 오에스티 With You가 빌보드 핫트렌딩 송즈 주간 차트에서 오 주 연속 일 위이자 구 주 연속 톱삼에 오르는 신기록을 세웠다. 쏟아지는 K-팝 신곡과 세계 팝음악 속에서도 최근 십일 일 주간 차트 발표에서 방탄소년단의 신곡 Yet To Come에 이어 이 위를 차지해 세계 솔로 아티스트 최고 순위를 기록했다. 사월 이십사일 공개된 With You는 빌보드 등 음원 차트 집계에 유리한 금요일 오후 두 시가 아닌 일요일 밤 열한 시에 발매돼 칠 일이 아닌 단 사 일 열 시간 만에 집계 결과로 발매 첫 주차 주 간 차트 이 위에 오르는 기염을 토했으며, 발매 이 주차 인 십사 일자 차트에서는 당당히 일 위에 올라 이 차트 역 사상 네 번째 일 위 곡이자 솔로 아티스트로는 최초, 최고의 성적을 거두는 신기록을 세웠다. 이후 개인으로 오 주 연속 일 위에 빛나는 또 하나의 신기록을 달성한 지민, 은 신곡이 아님에도 유월 십팔일자 이 위, 이십오일자 삼 위, 칠월 이일자 이 위를 기록해 발매 후 구 주 연속 톱삼에 안착하며 솔로 아티스트 최고 순위를 유지하는 인기를 끌고 있다. With You는 빌보드 차트 신기록 돌 풍에 이어 세계 최대 음원 사이트 스포티파이에서도 단연 압도적 두각을 나타내며 발매 육십오 일 열 시간 만인 지난 달 이십구 일 팔천오백만 스트리밍을 돌파했다. 이는 한국 드라마 오에스티 중 가장 빠른 기간 내 이룬 신기록으로 지민 은 발매 후 매일 자신이 세운 종전 기록을 갈아치우며 재 경신하고 있어 최단 기간 일억 스트리밍도 예상되고 있다. 한편 지민의 With You는 빌보드와 스포티파이뿐만 아니라 전세계 아이튠즈 역사상 최단 기간 백 개국 달성에 이어 백십팔 개국 일 위의 신기록을 세우며 현재까지 누구도 깨지 못한 역대급 성과로 한국 오에스티를 대표하는 존재감을 빛내고 있다.